기도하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사랑의 하나님, 날마다 우리 온세상교회 성도님들에게 말씀의 은혜를 내려주시고 이 시대를 살아갈 힘과 능력을 공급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마음밭에 아름답게 심겨져 귀한 열매를 거두게 하시고 늘 하나님의 사람답게 승리하는 인생이 되도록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지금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사람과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큰 은혜로 함께 하실 하나님을 믿으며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955페이지 전도서 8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55페이지 전도서 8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 지혜자와 같으며 누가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이냐? 사람의 지혜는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나니 그의 얼굴에 사나운 것이 변하느니라. 내가 권하노라. 왕의 명령을 지키라. 이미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였음이니라. 왕 앞에서 물러가기를 급하게 하지 말며 악한 것을 일삼지 말라. 왕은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을 다 행함이니라. 왕의 말은 권능이 있나니 누가 그에게 이르기를 왕께서 무엇을 하시나이까 할 수 있으랴. 명령을 지키는 자는 불행을 알지 못하리라. 지혜자의 마음은 때와 판단을 분변하나니 무슨 일에든지 때와 판단이 있으므로 사람에게 임하는 화가 심함이니라. 사람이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장래일을 가르칠 자가 누구이랴. 바람을 주장하여 바람을 움직이게 할 사람도 없고 죽는 날을 주장할 사람도 없으며 전쟁할 때를 모면할 사람도 없으니 악이 그의 주민들을 건져낼 수는 없느니라. 아멘. 오늘은 영원한 권력이라는 말씀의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옛말에 화무 11홍, 권불 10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꽃도 10일을 넘기지 못하고 아무리 강한 권력도 10년을 넘기지 못한다는 의미입니다. 비슷한 말로 달도 차면 기울고 꽃도 피면 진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사는 이 땅의 어떠한 것도 영원하지 못함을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영원하지 않은 사람과 영원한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현대와 달리 과거에는 모든 권력과 힘이 통치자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권력을 가진 사람에게 잘 보이는 것이 매우 중요했습니다. 하지만 역사가 증명하듯이 영원한 권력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최고의 권세와 권력들이 영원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영원할 것 같은 제국들이 지금은 역사에서나 찾아볼 수 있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본문 7절 8절을 보면 이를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장래일을 알지 못하며 천지를 움직일 수 없고 자신의 살고 죽는 것도 마음대로 하지 못하는 존재입니다. 결국 이 세상에 존재하는 사람은 그가 어떤 사람이든지와 상관없이 무력하고 연약합니다. 성경은 그래서 영원한 권력을 가진 인간이 존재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진리를 수도 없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람의 권세와 권력에 굴복하며 살아갑니다. 힘이 있고 능력 있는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하고 약하고 부족한 사람들을 멸시합니다. 여전히 우리는 눈에 보이는 힘과 권력을 두려워하면서 살아갑니다. 만약 우리가 사는 세상이 유한한 사람의 힘과 권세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역사와 세대의 정의는 언제나 더 바르게 세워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애석하게도 사람은 역사를 거듭했음에도 여전히 힘과 권세에 약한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바로 영원하신 하나님을 인식하며 살아갈 때 그것이 가능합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절대자인 하나님의 존재를 모르며 살아갑니다. 혹 예수를 알고 믿는다는 사람들조차도 하나님을 인식하며 살아가지 않습니다. 수많은 부정부패와 비리를 저지르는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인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목회자들이 범죄를 저지르기도 하며 교회의 직분자들이 세상의 모범이 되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것들을 볼 때 생각보다 많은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을 인식하며 살아가지 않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고 말하지만 여전히 세상의 풍조와 흐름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존재합니다. 성경의 이야기를 살펴보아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식하지 않고 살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약속을 받은 선민이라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다 말하면서 우상을 숭배하고 돈과 권력에 굴복한 타락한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만날 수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인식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결론을 보여주는 중요한 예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내일도 하나님을 인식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인식하는 것은 바로 영원한 권력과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께 내 마음과 눈을 고정하는 일을 의미합니다. 인간의 권세와 나라는 유한하지만 하나님의 권세와 나라는 영원하기에 매일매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 위해 우리는 애쓰고 노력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인식하고 그분의 영원한 권력과 권세를 우리가 인정하기 시작할 때 우리는 세상의 법칙이 아닌 하나님의 법칙을 따르며 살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언제나 말씀과 예배를 통하여 삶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인식하고 모든 주권이 주께 있음을 믿으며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전도서의 저자 솔로몬은 영원하지 않은 인간의 권력에 비위를 맞추며 살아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영원한 권력인 하나님을 주목하라고 말합니다. 결국 성공한 삶을 산다는 것은 하나님을 인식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과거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존재하시며 우리를 다스리고 통치하는 영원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를 기억하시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삶의 모든 순간에서 하나님을 인식하며 살아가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위대하고 강하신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영원하지 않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영원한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언제나 주님 앞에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도록 함께 하실 것을 믿으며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이어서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일이 있을 주일 예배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예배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온세상교회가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의 소명과 시대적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담임 목사 청빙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에 몸이 연약한 분들이 예수님의 능력으로 주 안에서 회복되는 역사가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선교지 미얀마에 하나님의 복음이 잘 심겨져 소망 있는 땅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를 위해 수고하시는 선교사님과 현지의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떠나온 조국 대한민국과 우리가 살고 있는 캐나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개인 기도 제목 가지고 뜨겁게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께서 영원한 하나님을 인식하시며 살아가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서 은혜 안에서 승리하세요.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